우리는 가끔씩 지독한 외로움을 느낍니다. 때로는 너무 지쳐 쉬어가고 싶기도 하죠. 재미있는 일이 점점 사라지기도 하고요. 모든 것이 귀찮아지기도 합니다. 바로 그때 어르신 서포터즈가 있습니다. 대한노인회 경기연합회 경로당 광역지원센터의 주최로 진행되는 어르신 서포터즈 교육. 어르신 서포터즈 교육은 문화예술, 생활체육, 창작공방, 자원봉사 등 다양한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으로 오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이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됩니다. 서포터즈 교육을 이수한 후 경기도 지역의 경로당에서 본격적으로 활용하게 되는데요. 어르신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서포터즈도 말할 수 없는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게 되고 서로에게 의지하는 사이가 되기도 하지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르신 복지 서포터즈 이향화입니다. 기흥구 노인지회의 어, 경로당을 관리하고 있고요. 오늘은 어르신들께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체조를 어르신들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항상 당신의 곁에 있는 당신과 함께 웃고 당신을 위로하고 당신의 눈물을 닦아줄 대한노인회 서포터즈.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서포터즈 화이팅! 외롭고 쓸쓸한 길을 걸을 때 뒤돌아 봐주세요. 우리가 그곳에 있습니다. 그래도 다시 오늘도 당신을 위하여 대한노인회 어르신 서포터즈가 함께합니다.